논문 조작 사건으로 과학계에서 자취를 감춘 황우석 박사의 근황이 공개됐다. 복제젖소 영롱이를 만들어내면서 한때 명성을 날렸던 황 박사는 중동에서 연구를 이어가고 있었다. 황 박사가 중동에 정착해 동물 복제 연구를 수행하며 지내고 있다는 소식이 한 다큐멘터리를 통해 알려졌다. 지난달 이십삼 일 공개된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King of Clone 황우석 박사의 몰락에 따르면 황 박사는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 바이오테크 연구센터를 오가며 연구에 매진하고 있다. 그를 이곳으로 부른 사람은 다름 아닌 셰이크 만수르 빈 자예드 알나얀 유에이이 부총리였다고 한다. 이천십육 년 유에이이 공주인 라티파 알막툼 푸자이라 지역 왕세자빈에 죽은 반려견을 복제해준 황 박사는 이를 계기로 중동과 연이 닿아 지난해 시월 아부다비 생명공학연구원을 설립했고 만수르 부총리의 투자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중동 왕가의 요청으로 낙타 마브룩한 품종 열한 마리를 복제하는 데도 성공, 그 대가로 이백육십억 원을 받기도 했다. 동물 복제를 국가전략 사업으로 육성하는 아부다비는 황 박사를 지원해 낙타뿐 아니라 반려견 복제 사업 등을 진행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해당 다큐멘터리를 통해 오랜만에 얼굴을 보인 황 박사는 만수르를 보스 BOSS 상관라고 부르며 그의 도움을 받고 중동에 정착했다고 밝혔다. 그는 나에게 붙는 여러 수식어가 있을 것이다. 한때는 서울대학교 명강의 교수로 불렸지만 어느 때부터 소위 부끄러운 사람 취급을 받았다며 이 나라 중동에서는 내게 모든 것을 흠뻑 서포트 지원하는 준비를 하고 있다고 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과거 논란은 한국과학계, 세계과학계의 하나의 교훈과 이정표가 됐다고 볼 수 있다. 압박이 있었다고 핑계를 댄다면 그건 비겁한 것이다. 과욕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던 것이지 누구 핑계를 댈 수는 없다며 과거 기억을 끄집어내기도 했다. 그동안 중동에서 백오십만 마리가 넘는 낙타를 복제하고 이외 다른 동물 천여 마리를 복제했다는 황 박사는 동물 복제 연구를 계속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는 신의 창조 질서를 거역하는 행위, 그 역할을 하려는 몸짓이라며 복제 클로닝 기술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다. 클로닝은 그런 기술이 아니다. 복제 기술로 태어난 동물을 보면 과학기술의 위대함과 자부심, 과학기술이 인류에게 얼마나 기여하는지에 대한 경외감을 느낀다고 말했다. 이어 만약 다시 태어나 인생을 선택할 기회가 새롭게 주어진다면 저는 똑같은 길을 걸을 것이라고 했다. 수의학자 겸 서울대 수의대 교수였던 황 박사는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줄기세포 연구를 통해 복제 젖소 영롱이를 만들어내면서 화제를 모았다. 이후 인간 체세포를 이용한 배아줄기세포 배양에 성공했다는 논문을 발표, 이천사 년 국제학술지인 사이언스지에 이 내용이 실리면서 세계인이 주목하는 과학자로 떠올랐다. 이 배아줄기세포 개발로 난치병을 고칠 수 있을 거란 세계인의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노벨상 후보로 거론되기도 했다. 그러나 이천오 년 엠비씨 피디수첩의 폭로로 황 박사가 해당 연구 과정에서 비윤리적으로 난자를 채취하고 줄기세포를 바꿔치기해 논문을 조작했다는 사실이 드러나면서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다. 대한민국 과학계에 불명예를 안긴 황 박사는 일로 사기연구비, 횡령 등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고 징역 이 년, 집행유예 삼 년을 선고받았다. 이후 서울대 교수직에서 파면됐고 사실상 과학계에서 퇴출당하면서 국내에서 좀처럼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